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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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
음.
까까까까까
응? 아빠한테 와. <laughs> 진짜 너무 강아지 부르듯이 부르네. 깨치고 나가.
응네.
이리라. 아, 아빠한테 왔어.
이제 도리도리. 도리도리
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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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눈웃음을 어디서 배웠을까?
도리도리 도리 아이고 잘하네.
우이. 아, 아빠. 예준이 아빠 하세요. 아빠 예준이 왔어요. 아, 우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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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준이 왔어. 으짜, 으짜. 예준이가 앉아있을 수 있어요.
짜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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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자.
짜잔! 짜잔! 짜자자자! 짜자자자! 짜잔! 아, 힘들다. 아, 애기 웃기기 힘들다.
못 참지롱.
부. 왜 그래? 왜 그래?
예준이 말이 많아졌어? 말이 많아졌어. 예준이.
좋아서 그런 거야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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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
하하하하.
빠빠, 빠빠 한 거야, 빠빠?
오로로로 해야지. 뿌뿌뿌뿌.
예준이 이빨, 이빨, 이빨 한 거 보여줘.
어이구, 어이구.
그래.
안 돼!
안녕하세요. 고! 이제
대기, 대기. 풀 잘라줘.
아이 재밌어. 아이 재밌어.
아니야!